안녕하세요. 숏클립 화법스쿨. 저는 이원석입니다. 네, 저희가 두 번째 코스 인사드리는데요. 이번 강의 잘 보시면 처음에는 확실히 before after 영상들이 먼저 나오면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는 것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문제점이 무엇일까? 그리고 나서 개선점이 무엇일까? 그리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실제로 실습을 통해서 알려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항상 마지막에는 숏클립 화법스쿨에 대해서 실제로 강사가 한번 상품을 숏클립으로 한번 짧게 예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두 번째 코스 들어오십시오.
여러분 혹시 서울 하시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어이.
화려한 도시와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가 생각나시나요? 서울은 그것뿐만 아니라 한국의 전통이 담겨져 있는 도시입니다. 이 제품은 옛날 모델, 이 제품은 최신형 모델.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이 제품은 옛날 모델, 이 제품은 최신형 모델.
이 제품은 옛날 모델, 이 제품은 최신형 모델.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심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갑자기 시켜보는 PT는 어떻게 할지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 긴장을 한껏 올려주시 상품 얘기해 주십시오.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내가 안 시켰어요. 날 쳐다보지 마요. 자, 갑니다. 멘트 오케이! Go!
아, 여러분, 사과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아이폰입니다.
오.
오, 요 아이폰.
<laughs>
여성분들, 남성분들 집 많으시잖아요, 대표님들. 근데 핸드폰도 커요. 정신없어요. 근데 요 아이폰 정말 대박인 게요, 손에 딱 들어옵니다.
와우.
마크도 심플해요. 사과 한 입 베어든 마크.
<laughs>
너무 트렌드하지 않습니까?
오, 대화 좋아.
네.
어이.
요 아이폰 쓰시면요, 자녀분들이랑 에어드롭.
처음에 봤을 때 너무 여릿여릿하고 힘이 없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와우, 저렇게 갑자기 <laughs> 물건을 시켰는데도 당황했겠죠. 근데도 되게 큰 목소리로 저렇게 눈을 부릅뜬 건 처음 본 것 같아. 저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제품은 옛날 모델.
자, 이 발성이면 어떤 자랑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저희 조건이 너무 좋아요. 한번 해봐요. 시작. 오늘 조건이요 너무 좋아요. 해봐. 시작.
오늘 조건이 너무 좋아요.
오늘 조건이 너무 좋아요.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다시 불러 시작.
오늘 조건이 너무 좋아요.
오늘 조건이 너무 좋아요. 네. 오기 싫었대요. 자꾸 오면 처음 오자마자 뭐 이렇게 알려주지도 않고 나오세요. <laughs> 그래서 싫었대요. 아이, 근데 엄청 많이 바뀌셨어.
저희 커버 없는 트레이랑 커버 있는 트레이로 우선 구성이 나눠지고요.
네.
커버 없는 트레이는 원래는 8,900원인데 저희가 라이브 방송 중에만 특별히 할인해서
예.
장약 좋아. 어이.
6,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커버 있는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9,200원인데 1,000원 할인해서 8,200원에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싸다.
저희 계란 보관함 사용하기 전에는요, 락앤락통이나 아니면 기존 그냥 계란 한 판 사서 그대로 냉장고에 넣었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처음에 그 쑥스러움 어디 갔어?
그런데 저희 계란 보관함은 3단 적재가 가능한 스탠드형 계란 보관함이기 때문에 구성은 네, 원래는 8,900원인데 라이브 방송 중에만 특별히 6,900원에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성. <laughs> 특별히.
구성은 커버 없는 계란 보관함 하나 있고요. 커버 있는 계란 보관함이 있습니다. 색상은
신뢰성. 오.
신뢰성. 네, 신뢰성. 네, 저희 아르테콜로는 네, 지금 생긴 지 2년밖에 안 됐는데 누적 판매량은 57,000건이 되고.
오, 잘한다. 사실 수료하셨는데도 저 조가 단체로 찾아와가지고 같이 밥 먹었거든요. 제가 정말 싫었대요. 그리고 자꾸 오면 막 시키니까 <laughs> 정말 싫었대요. 근데 마지막에 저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모습. 아 참, 제가 시키는 게 뭐냐면, 여러분 제 비즈니스 스쿨 지난번 강의 한번 보셨어요? 구장신공. 구장신공이 뭐예요? 그렇죠. 설득에 필요한 네 가지. 다시 얘기해서 내가 live commerce 할 때 계속 설득하기 위해서 반복하는 패턴이 구성, 가격, 구성, 동네, 그리고 제품의 장점. 장점만 얘기 안 사요? 신뢰성이 있어야 사겠죠. 그리고 공감 멘트. 요것들이 이렇게 비빔밥처럼 비벼져 있는 게 바로 1시간 동안 live commerce 대본 없이 할 수 있는 비법이었죠. 그래서 제가 제품마다 공감 얘기해보세요. 신뢰 얘기해보세요. 갑자기 뭐가 탁탁 나오면 저렇게 머릿속에서 막 헷갈리지만 약간 더듬더라도 계속 입으로 되냈을 때 실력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말하는 거 보면 되게 강약이나 장단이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잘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파이오니어의 디자인이었다면은 저희 디자인은 약간 아이리시한 디자인으로 젊은 분들이 쓰시기에 너무 좋게 아름답게 만들었고요.
자, 우리 김성규 대표님.
아침에 요즘에 이불 밖에 나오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럴 때 이불 안에 싹 한번 넣어보세요. 몸이 편해집니다. 깜짝 놀랍니다.
깜짝 놀랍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뭐 완벽하게 그렇게 바뀌진 않았지만 사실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좀 뭔가 장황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뭔가 인간적으로 이야기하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그죠? 지루한 말투의 톤을 가졌는데 뭔가 자신감 없어졌는데 스타카토를 넣으면서 한번 써보라는 이런 설득의 강약을 두는 모습들이 너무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